자, 오늘은 수요일 출마표가 오후에 나오죠. 오늘 출마표가 나오면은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야죠.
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 차로를 이용하세요.
이번 주에 경마 예상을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충분한 여유를 가지고 지난주보다는 좀 더 좋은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. 아마 제주도부터 출마표가 나오고요. 그리고 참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토요일 날은 제주경마가 한 경주 많아집니다.
이어서 삼백팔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에이, 제주경마는 왜 하나 더 많이 하는지 모르겠네요.
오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서울경주가 열 경주고요. 토요일 날은 제주가 일곱 개입니다. 아, 제주가 많이 할 필요 없는데, 그 제주는 제주는 뭐 사실은 뭐 자신은 뭐 특별히 뭐 많이 공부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주경마는 뭐 추천 경주도 없습니다. 저는 제주경마는 제주경마를 뭐, 뭐 내가 뭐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잠깐 잠깐 보고
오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삼백팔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저번에 안 갔던 말들 뭐 이런 말들 뭐 마, 마방연대 이런 것들을 보면서 공부를 하는데 제주경마 한 경주 더 늘어난 거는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.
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삼백팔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오늘은 치과를 가는 날입니다. 오늘 치과를 가는 날. 어, 평소보다 시간이 조금 경마장 지나오는 시간이 좀 빠르죠. 치과에 오늘은 가고 치료를 받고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삼백팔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그래 들어가서 공부를 시작할 겁니다. 경마장 앞에 왔습니다. 로타리.
삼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 사 차로를 이용하세요.
저 바퀴벌레보다 못한 이재명이 제 새끼 하고 저 잔당들 때문에 오늘 저 이 차 공판이 열리는 날인 것 같은데 아무쪼록 저 이재명이를 빨리 감방에 보내야지. 보내고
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
배신자들을 또 다 앞으로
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윤 대통령이 복귀를 하면은 저 배신자들 권성동이 뭐 권영세, 한딱꿍 뭐 이런 놈들 다 골로 보내봐야지.
잠시 후 고가차도 옆길입니다.
저 그리고 저 뭐 오세훈, 뭐 홍준표, 조경태 이런 반동분자 새끼들은 전부 다 당에서 쫓아내야 돼. 그리고 새로 당을 하나 만들든지 해야지. 저거 국민의힘 저 당은 지금 당도 아닙니다. 당도 아니라. 오죽했으면 내가 뭐 탈당까지 했겠어요. 그러고 저 참 우리 석동현 변호사가 참 최선을 다해서 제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윤갑근 변호사도 마찬가지지만 동아 저 새끼 저, 저거, 저거 사촌형인데 하여튼 열심히 고맙게 잘 해주고 있으니까 칭찬은 해줘야지요. 엄지척은 한번 해줘야지. 권성동이 저것도 완전히 인간도 아니고 지가 무슨 대통령 나올 생각이 있는가 뭐 해볼만 하다는 둥 미친 새끼. 권영세도 마찬가지고 저것들이 중국 쪽이 가까운 친중파들이거든요. 친중파들. 오히려 윤상현이를 내가 다시 받고, 윤상현 국회의원 윤상현이 옛날에는 별로 안 좋아했는데 윤상현이, 김민전이, 나경원이 이런 사람들은 뭐 칭찬할 만합니다. 해체를 하고 당을 새로 만들어야지. 저 한떡궁이 만들어놓은 저, 저 국회의원들 보면 기가 찹니다. 기가 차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김혜지 같은 거는 한 번만 해먹으면 됐지. 어? 비례의원을 두 번 하는 게 어디 있노? 그러고 또 저 누구 저, 저 하나갑이 조카 그런 것들을 갖다가 국회의원을 앉히고, 울산에 저
일 킬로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나쁜 새끼 저거 누구 이름도 모르겠네. 저거를 국, 국회의원이라고 또 만들어 놓은 한떡궁 저거는 더 인간도 아니고, 저, 저, 저 원형은 저 한떡궁이라.
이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한떡궁. 그래갖고 뭐 책을 내고 지랄을 난리를 지기고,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지금 대통령이 구속돼가 있는데 지는 뭐 책을 내. 엘에이 바퀴벌레야. 니도 바퀴벌레. 이재명이가 똑같다니까. 니도 뭐 니는 뭐 니도 고소, 고소고발 됐더만.
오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내란죄로. 잘했다.
잠시 후 여덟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이제 윤석열 대통령 나오면 이제 홍콩 갈놈들 많죠. 오동의를 비롯해서 이 새끼 뻔뻔스러운 놈 오동의. 저 문행대 깔아 저 저 저 저거 저 헌법재판소 있는 것들도 전부 다 정신 똑바로 차린 놈이 없어. 가스나들 그 깔아 정, 정계성이가 그거 참 가스나 더럽게 생기도 참 더럽게 생겼더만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예, 예, 가스나가 아이고 꼬라지 그래갖고 그 문재인 개새끼가
삼백 미터 앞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다 임명한 것더라 이가.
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
문재인 저거 빨리 잡아야 되는데 김정숙이하고 이, 이 지금 이 지랄을 하있기네. 지금 빨리 늦게 들어가는데 저거 빨리 이어갖고 오래오래 살게 만들어야 되는데 평생 뭘 처먹는지 살이 두룩두룩 찌더만은 보여. 사진을 얼마 전에 보이고 개새끼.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문재인이나 이재명이나 뭐 그거서 그거지 뭐 딱 저울 되면 뭐 정청래 같은 놈이나 <clears throat> 울분이 터지갖고 막 이거 경마 공부가 안 되네.
앞차가 출발하였습니다.
싸가 만발이 빠질 연놈들. 개연주, 전현희, 개, 개년이, 전현희, 저거는 통영, 통영 출신인데 저거는 통영 사람들 우사 다 시키고 또 한 놈 더 있죠. 저, 저 누구 통영 출신 또 양문석이 엘에이 개새끼들. 내가 고향이 통영인데 엄마 아버지가 고향이 통영이라서 태어난 대로 하면야 부산이지만은 옛날, 옛날에는 다 엄마 아버지 고향이 지 고향이지 뭐. 양문석이 이게 하고 전현희 같은 것들이 고향 사람 국회의원이라니까 내가 참 어디 통영 출신이라고 말도 못하겠어요. 창피했어.
내가 하도 이재명이 욕을 해서 그런가 내 안티도 뭐 한 명이 생겼더만. 안티 뭐 백 명이 생기든지 천 명이 생기든지 만 명이 생기든지 뭐 나 개의치 않으니까. 아니 저거를 이재명이 저거를 사람 새끼라고 두둔하는 것들은 내 구조가 이상이 있을 것 같아. 내를 한, 저, 저, 톱으로 한번 잘라보고 싶다. 이재명이부터 시작해갖고. 정청래 저 개새끼는 미문화원에 화염병 던진 놈이 말하는 걸 보면 참 국회에서 참 기가 막힌 놈, 기가 막힌 놈이다, 저 새끼가.
앞차가 출발하였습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 똥별 단 놈 김병주 개새끼 그거는
이어서 시속 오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참 사진을 지가 올린 사진을 보면 기도 안 찬다, 기도 안 차. 거기 저것들은 올바로 된 놈들이 없어요. 저 자범당 저것들은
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사람 새끼 같은 게 없는데 뭐 자범당에는 연놈들이 눈을 씻고 닦고 봐도 저, 저, 저것들은 사람 될 만한 것들이 하나도 없었긴 해.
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.
나라가 안 망한 게 이게 이상하다. 이게 안 망한 게. 이제 이재명이가 만약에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은 된다. 부정선거로 된다. 그럼 뭐 나라 망하는 기지 뭐. 경진사이, 김용희 뭐 이런 것들이 뭐 전부 다 장관 자리 하나씩 깨찰 낀데 뭐, 뭐 그런 일은 뭐 없겠지만은 없어야 되고. 참. 아, 내가 오늘 치과 간다 했지. 치과 가야 되지. 어, 헷갈리네. 열 시에 예약이 돼 있긴 해.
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집으로 갈 뻔했네. 저것들 욕하다가. 욕이라도 해야지. 저것들 욕이라도 해야지. 그래도 반포인도 아, 아니지만은 막 영 점 일 퍼센트라도 풀리지. 아이고, 마, 마, 저것들 마, 마. 눈만 뜨면 마, 마. 화딱질이 나갖고 마.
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.
아무 뭐 관련도 없는 내가 이랬는데 관련 있는 사람들은 어떻겠어요?
입원 안 하는 게 참 용하다 생각하겠다. 병원에 입원 안 하는 게 아팠어. 화병으로.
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오늘은 <clears throat> 좌회전 해가지고 들어가야 되겠네. 시간이 조금 예약 시간이 한 이십 분쯤 빠르겠네.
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.
아이고, 또 당분간 치과 치료하러 다니려면 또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치과 치료야 뭐 워낙 많이 받아가지고 뭐 고통을 많이 당했기 때문에 알지만은 그래도 힘이 들지. 임플란트 또 해야 될 거고. 지금이 아홉 시 반이구나. 아홉 시 삼십일 분이네요. 가면 아홉 시 삼십오 분 앉아서 유튜브 보고 앉아 있어야지.
앞차가 출발하였습니다.
정문으로 안 가고 오늘 뒷문으로 가야 되겠네.
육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눈사랑 안경점이라 가마치 통닭. <clears throat>
신호가 변경되었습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이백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
별로 안 갑니다. <clears throat> 다 왔습니다. 상가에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